턱관절에 좀 문제가 있는 분들이 또 아니면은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르시는 분들이 양악수술 내지는 치열교정 아니면 필러 이런 걸 하는 경우에 나중에 성적도 안 좋고 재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 이유는 턱관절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만약에 우리가 양악을 했다고 합시다. 마무리적인 안정이 됐는데 조금 턱이 삐뚤어지게 되면 이게 악구가 안 맞게 돼요. 두 번째, 우리가 턱에 좀 문제가 있는데 얼굴이 좀 삐뚤어졌다가 이제 에다 놨을 경우에 턱이 좀 삐뚤어지면 또 안 맞게 돼요. 필러도 마찬가지고 또 치열교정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밑이, 밑판이 안정이 되고 거기다 집을 지어야지, 밑이 전체가 안정이 안 되는데 거기는 상태를 두고 그냥 급하다고 해가지고 건물을 지으면 나중에 건물이 삐뚤어지죠. 똑같은 이치입니다. 이 턱이 우리 얼굴의 기본 기준이기 때문에 이 움직이는 턱에 문제가 있는 건은 반드시 치료를 하고, 또 턱에 문제가 있는지 모르는 분도 계세요. 턱에 소리가 나거나 뭐 이런데 모르고 그냥 지나가고 그냥 급하다고 해가지고 양악수술을 한다든지 치열교정이라든지 필러 하는 분들은 나중에 에, 또 재발도 되고 후유증도 남으니까 가능하면은 그런 거 하기 전에 턱관절 전문병원 가셔가지고 턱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고 치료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